도윤이 무슨 맨이에요?
공부네.
공부맨이에요?
멍멍이야? 멍멍이 영어로 뭐야? Dog? 이건 뭐야? Cat. 이거는? Fish. 이거는? Cat. 이거는? 토끼? Rabbit. 자, 여기는?
마마.
말이야, 말? Horse? 이건 뭐야?
네.
매, 양. 이거는?
네.
이것도 매 하지, 그 염소.
너무 다 모였다. 너무 다 모였다.
동물이 다 모였어?
너무 다 모였다. 킨, 뭐로, 킨디, 왜, 이거, 이걸로, 이걸로, 이거.
응, 달림.
잠깐만.
깜깜해?
컴배, 배, 왔다, 게이, 왔다. 나유네? 나유네?
날아? 어떻게 나르고 있어? 병아리가 미야오.
그냥
미야오. 그랬지.
고양이 둘.
도윤이 무슨 맨이에요?
공부네.
공부맨이에요?
언니가
몇 명 탔어?
1, 2, 3, 4, 5, 6, 7, 8, 9.
9 탔어요?
띵동, 드디어 모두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얘들아, 정말 고맙구나. 너희들 덕분에 음식 재료가 다 모였어.
맞아.
오늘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맛난 음식을 만들어줄게.
이거 넣어줄게. 이거 넣을 거야. 이거 집안에.
김치다. 도윤이도 한번 열어. 김치다.